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운동하는 뚱스입니다. 오늘은 41일차 운동하는 날이고요. 제가 한동안 영상을 못 올렸었는데 한동안은 운동을 잘 못했습니다. 좀 일이 바빠서 운동할 시간이 없어서 영상을 찍지는 못했고요. 그래도 중간중간 푸쉬업 정도 조금씩 해줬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는 다시 파이팅해서 41일차 운동을 시작할 거고요. 오늘 운동은 제가 하기 전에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4종류 푸쉬업을 할 거고요. 스텐다드 푸쉬업 15개씩 2세트, 디클라인 푸쉬업 15개씩 2세트, 파이크 푸쉬업 15개씩 2세트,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량 푸쉬업 10kg 중량 푸쉬업 할 수 있을 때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고, 나머지는 윗몸 일으키기, 레그레이즈, 스쿼트 20개씩 총 4세트씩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운동 전에 제가 영상으로 찍진 않았는데 약 10분 정도 몸을 풀어줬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왼쪽 어깨가 안 좋기 때문에 어깨 스트레칭은 꼭 필수로 하고요. 그 다음에 목이라든지 다리 이런 데를 스트레칭해서 몸에 좀 약간 열감을 내주고 운동을 시작합니다. 그럼 41일차 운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푸쉬업 4종류, 스텐다드 푸쉬업, 디클라인 푸쉬업, 파이크 푸쉬업, 중량 푸쉬업 이렇게 끝냈고요. 마지막 중량 푸쉬업은 10kg 중량 푸쉬업은 10개밖에 못했어요. 10개, 11개 하려고 하다가 도저히 힘이 없어서 못했습니다. 그리고 디클라인 푸쉬업을 할 때는 횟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코어에 힘이 풀려서 허리가 이렇게 휘어지는 그런 느낌을 받았고요. 파이크 푸쉬업 같은 경우에는 하면 할수록 아무래도 그 다리와 손 사이의 거리가 짧기 때문에 허리가 많이 구부러져서 이렇게 V자 형태로 하면 할수록 점점 허리가 조금 아프다라는 느낌을 조금 받았습니다. 그리고 스텐다드 푸쉬업은 크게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푸쉬업 4종류를 했고, 세트 사이에 쉬는 시간은 약 30초에서 1분 사이 그 정도로 가져갔었고요, 쉬는 시간을. 그러면은 남은 윗몸 일으키기, 레그레이즈, 스쿼트 이렇게 운동을 하고 오늘 41일차 운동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남은 운동하러 가보겠습니다.